하요요요 요요요요.
호꿀이 아저씨한테 축하 편지 쓰고 있었어.
하요요요요.
응, 호꿀이 아저씨 전통놀이 대학에서 졸업을 한대.
하요요요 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
맞아, 맞아. 전통놀이는 모든 것을 다 잘하시잖아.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주셨어. 그래서 졸업 선물 준비하고 있었어.
하요요 요요요요.
토꿀이도? 그러면 오빠가 꽃다발을 만들려고 고민 중이었는데 도와줄래?
아요요요.
토토꿀, 내일 호꿀이 아저씨 졸업한대.
어, 코양이 왔구나. 어서와. 그래서 우리도 호꿀이 아저씨에게 선물 드리려고 준비 중이었어.
아, 그렇구나. 나도 편지는 준비했는데 또 뭐 하면 좋을지 고민이야.
잘 됐다. 안 그래도 토꿀이랑 함께 꽃다발 만들려고 그랬거든. 함께 만들어 볼래?
좋아. 그런데 꽃들도 없는데 어떻게 만들어?
걱정하지 마. 우리가 그림 그리며 놀았던 종이들이 있으면 재활용해서 만들 수 있어.
정말? 우와, 멋지다. 나무도 아껴주고 꽃다발도 만들 수 있는 거네.
응, 맞아. 그럼 재료들을 살펴볼게. 먼저 우리가 그림 그리며 놀았던 종이들을 준비해줘. 만약 원하는 색으로 만들고 싶다면 종이에 물감놀이를 하거나 색칠해서 준비하면 돼. 다음으로 긴 빵끈과 테이프, 그리고 재활용품인 빨대와 단추 등을 준비해줘. 그럼 출발!